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종합게임을 책임지고 있는 제 이름은 보쿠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제가 평소에 즐겨하는 게임입니다. 바로 포켓로그라는 포켓몬과 로그라이크를 합친 되게 유행하는 게임이죠. 지금도 한 이만 명 정도가 동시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제가 클래식은 이백 층까지 깼는데 뭐가 더 재밌는 게 없을까 하다가 챌린지가 또 있더라고요. 이게 보시면은 자, 클래식하고 챌린지하고 endless 모드가 있는데 여기 챌린지 모드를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단일 세대가 있고 단일 타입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선택한 타입의 포켓몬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야. 그냥 깨기에는 뭐 너무 노멀하니까 아싸리 자체적으로 좀 핸디캡을 걸어서 하면 어떨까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뭐 노멀 타입의 포켓몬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뜨죠. 일단 처음에는 비행 타입의 포켓몬만 한번 사용을 해가지고 몇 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자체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없고요. 죽으면은 거기서 끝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비행 타입의 포켓몬들만 뜨는 거예요. 이게 코스트가 십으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신중히 골라야 됩니다. 아, 누굴 데려갈지가 조금 고민이네. 토네로스 괜찮은데? 아닌가? 얘가 그 에픽에서 뜬 친구인데 아직 써보지는 않았거든요? 개체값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얘는 뭐야? 메테노? 바위 비행. 이런 친구는 또 처음 보네. 야, 코스트가 오나 돼? 약간 궁금하긴 한데? 파비코 한번 써볼까? 파비코? 파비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얘? 어, 개체값도 나쁘지 않아 지금. 얘가 물하고 비행인데? 물도 뭔가 필요가 있을 것 같긴 한데 타만타를 한번 해볼까? 타만타 데려가자. 얘 뭔가 좀 귀엽게 생겼어. 그러면 남은 코스트가 사잖아 이제. 수리동보 한번 가보겠습니다. 좀 안 써본 애들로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몇 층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자, 비행 타입 챌린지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잡는 것도 비행 타입만 잡을 겁니다. 어, 생각보다 약한데? 와, 이상한 사탕. 수리동보. 자, 체리버하고 찌르코가 나왔죠?
그렇지. 둥실둥실 풀로 체리버 바로 죽이고 열풍. 그렇지. 체리버 컷. 자, 열풍 컷. 일단 디펜더. 그렇지. 파비코하고 수리동부가 좋은 게 처음부터 센 스킬이 각각 있어. 오케이. 지도 좋아. 약간 운이 좋은데? 새꿀벌이 둥실둥실. 하이퍼볼. 그냥 디펜드로 가. 그렇지. 좋아. 오케이. 오케이. 가볍게 이겨주고요. 여기서는 이제 좋은 상처약으로 일단 치료 한번 해줘. 자, 일단 무난하게 가자. 무난하게. 타만타. 어, 경험 부족 좋아요. 생각보다 지금 후반은 나쁘지가 않아. 자, 풀포켓몬이죠. 바로 개꿀이고요. 콩돌기. 오케이. 자, 라이벌 일단 가볍게 물리쳤어요. 흰안개. 어, 필요 없어. 와, 사탕단지까지? 이거 괜찮다. 아, 깔끔해, 깔끔해. 오케이, 스피드 종족값 좋다. 이거 파비코 해주고. 자, 일단은 십 단계 보스 영구스죠. 어, 좀 세네. 피피가 다 떨어졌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다음에 회복을 하기 때문에. 자, 열풍 좋고. 어, 되게 센데? 오케이. 자, 일단은 십 단계까지 무사히 클리어를 했습니다.
근데 파비코가 생각보다 방어가 지금 약해요. 이상한 사탕, 금구슬. 일단 레벨업 먼저 키우는 게 일단 초반엔 좋을 것 같아. 어, 날개치기, 몸통 박치기하고 바꿔. 일단 차밍 보이스. 아, 이거 바꿔야겠다. 자, 수리동보. 열풍, 그렇지. 비행 타입이 좋은 게 스피드가 대부분 빨라가지고 선제 공격을 먼저 가져갑니다. 일단 파비코 치료해주고 좋은 상처약으로 수리동보. 뭐 아직까지는 스무스합니다. 좋아 좋아. 어, 메타몽이 어, 파비코로 변신했네요. 그렇지. 오케이, 좋아. 자, 일단은 파비코 선에서 다 정리가 됐어요. 오케이, 큰 금구슬 좋습니다. 자, 이십 단계 보스는 맛보돈이네요. 하지만 가볍게 이겨주면서 이십 단계도 클리어를 하고요. 일단 비행 타입에 유리한 게 격투하고 벌레, 풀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풀숲을 가는 게 좋아. 또 풀숲에서 이제 다른 비행 타입의 포켓몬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효과가 확실하거든. 버섯고, 깜놀버슬, 수리동보, 날개치기 좋다. 그리고 이제 애들이 슬슬 진화를 좀 해야 되거든. 좋아, 큰 금구슬 좋구요. 잎새코. 어, 잠시만. 빨리빨리. 그렇지. 스무스하다, 스무스해. 자목열매까지 먹여주면서.
도치보구. 오케이, 힘껏 펀치 실패했어요. 큐아링? 그렇지. 일단 큐아링 없애줘. 야, 왜 진화 안 해? 물의 파동 좋고, 이렇게 자목열매 좋아. 유토브? 유튜브가 아니라 유토브죠? 오케이! 됐어. 어? 용의 숨결을 배운다고? 이 진화하면은 드래곤 타입 되나 보다. 나쁜 놈 없애. 야, 용의 숨결 개꿀이죠? 드래곤 스킬. 오케이. 파비코 한 마리로 다 정리했습니다. 근데 왜 진화를 안 하니? 어, 뭐야, 남은 포인트가 없어? 어, 잠시만. 어, 오케이. 어, 잠시만요. 오케이. 아, 용의 숨결이 있는데. 일단 피피에이드로 이거 올려주고, 좋은 상처약으로 치료해주고, 이상한 사탕으로 타만타 먹여주고. 좋아, 좋아. 야, 아직까지는 스무스한데? 오케이, 이상한 사탕 좋아요. 여기서 플러스 파워. 무장조. 아, 잠시만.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효과가 별로긴 한데도 괜찮아요. 레벨로 찍어 눌렀기 때문에. 아, 켄타로스 좀 센데? 오케이. 켄타로스 잡아주고, 피그 점프. 어, 우리 삼겹살 컷. 오케이, 오케이. 파비코 죽어도 돼. 바로 날개치기. 자, 깔끔하게 마무리했죠. 뭐 제비반환도 좋긴 한데 나중에 다 배웁니다. 레벨 차면은. 자, 삼십 단계 벙구리. 일단 열풍. 오케이. 우추동 열풍. 아, 열풍이 있어서 좋아.
라플레시아도 열풍. 그렇지. 아! 아, 잠시만요. 하만타. 아, 날개치기 있다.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그렇지. 야, 지면 안 되는데, 여기서? 아, 이겼다. 아! 또 다른 타입으로는 또 몇 층까지 갈 수 있을지 나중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켓몬의 타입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자, 그러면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과 댓글 한 번씩 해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